새만금 신항만에서 전북 김제를 잇는 새만금 동서통합도로가 2020년 완공을 목표로 첫 삽을 떴습니다. 도로가 완공되면 새만금에서 포항까지 물류 수송이 원활해지고 지지부진했던 개발 사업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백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만금 신항만과 국제협력 용지, 서해안 고속도로, 전주를 연계해 포항까지 연결되는 새만금 동서통합도로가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지난 1991년부터 시작된 새만금 개발 사업은 2010년 새만금 방조제가 완공되면서 탄력을 받은 듯했습니다. 또 최근 새만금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법적 토대인 새만금 특별법까지 국회를 통과하면서 새만금 개발 사업은 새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이 지역은 큰 가능성을 지닌 기회의 땅으로 우리의 미래 성장 동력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
희망의 땅은 무슨 놈의 희망의 땅? 응? 우리는 다 뭐 먹고 살으라고.
동서통합도로가 완공되면 새만금 내부 개발 사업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머니, 그물 정리는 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뭔 소리다냐. 바다 나가려면 꿰매야지.
김씨 아저씨가 배 팔고 서울로 간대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일 나오지 말라네요.
김씨도 못 버티고 결국은 떠나는겨? 그놈의 새만금 때문에 우리 마을에 이렇게 된겨. 젊은이는 너 하나 남았는데 이젠 앞으로 뭐 먹고 산다냐.
이 촌구석만 벗어나면 할 일은 많아요. 안 그래도 서울에 있는 춘식이가 한 자리 맡아놓을 테니까 그만 버티고 서울로 올라와서 같이 일하자고 하네요.
식사는 잡섰어? 이훈장은 전화기는 뭐하러 들고 다닌다니 받지도 않을걸. 양지마을 이장입니다. 현재 군에서 이훈장님을 찾습니다. 이훈장님은 지금 마을 정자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전달합니다. 이훈장님을 찾습니다.
시골이라 뭐 드릴 게 없네. 누룽지라도 들고 말씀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람씨 요즘 잘 지냈어요?
네, 뭐 저야 맨날 일만 하고 그러고 있죠. 다들 잘 지내셨어요?
이번에 뭐 때문에 좋았단가?
아, 이장님, 위원장님, 그 새만금 이후로 마을이 어렵다고 들었는데 좀 어떠세요?
항상 어렵지. 갯벌은 막히고 젊은 사람들은 나가고 노인들만 남아서.
아니, 마을이 이렇게 어려운데 군에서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이고, 그래서 오늘 제가 왔잖아요.
저번처럼 돈도 안 되는 사업 하라고? 마을에 노인들밖에 없는데 참.
이장, 가만히 있어봐. 그것이 뭔디?
기초 단계 후에 이제 마을이 소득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공모 사업이 있거든요. 이 사업만 선정되면 마을이 공동으로 돈을 버실 수가 있어요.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아니, 무슨 사업을요. 우리 마을에는 늙은이들밖에 없는데 내 나이가 몇인지 알긴 하는겨? 지금 70이요. 근데 무슨 사업을 하라고 그래요?
아, 이장님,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른 마을도 다 똑같아요. 요즘은 귀농귀촌으로 젊은 사람들도 많다는데,
그건 딴 마을 사정이고 우리 마을은 없어. 들어오기는 그냥 쌀물처럼 다 빠져나갔구만.
옆마을은 지금 계화도 간척지에서 쌀농사가 잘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쌀농사는 어떠세요?
쌀농사 무슨 뭐 쌀농사. 우리가 바다에서 일만 했지 뭐 농사를 지어봤간디?
그러면 참고하실 서류는 일단 놓고 갈 테니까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세요. 그럼 일단 오늘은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뭔 늑 같대야?
공장 때문에 그런 모양이에요. 들어온 거 공장.
좋은 일 있겠지? 식사나 잡섰어? 급히 뭐 상할 일 있는데 우리 마을에 한번 올란가? 네, 안녕하세요. 아이, 왔어? 자네가 보기엔 어떤가? 이거 못하겠지?
이장님, 근데 저번에 기초단계 사업도 어렵다고 못 하신다 하셨는데 이렇게 마을 주민분들이 같이 힘합쳐서 하니까 조롱박터도 저렇게 화사하게 만들어졌잖아요.
그걸 우리가 뭐 해봤다고 하겠어? 센터에서 많이 도와줘서 한 것이 그걸.
근데 처음 한 거 치고는 정말 잘하신 거예요. 생선말 만들기를 잘하셔서 이번에 더 큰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그냥 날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근데 늙은이밖에 없어서 뭐 할 만한 게 있을지 모르겠네. 저번에 군에서 연마을도 쌀 농사를 간척지에 짓고 있다는데 우리는 쌀 농사를 지은 적이 있어야지.
직접 농사를 짓지 않아도 연말 쌀 가지고 가공이나 체험 사업을 할 수도 있어요. 천천히 저희랑 같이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떠세요?
우리가 쌀 가지고 뭐하나.
그러게 말이야.
근데 이 사업을 하려면은 마을 사업을 하려는 부지도 있어야 하고 자부담도 있어야 해요. 이것만 준비되시면.
아, 쌀로 사업은 무슨 사업이요? 마을 주민들한테 자부담까지 부담을 주면서 그 말이 되는 소리요? 나는 반대요.
그럼 뭔 수단이 있는가 지금? 우리 마을 상황을 해결하려면 무엇이 됐든 한번 해봐야지. 직접 농사 짓는 것도 아니고.
아, 괜히 주민들 바람 넣지 마시오. 가뜩이나 바빠 죽겠는데 괜히 왔구만. 에이씨.
왜 저런데요?
돈 벌어 쓰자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예.
참아!
큰일이네 이거.
화가 많이 났구먼. 그 집이 있는가? 어디 갔다냐? 없어?
아, 이장님 무슨 일로 오셨어?
아, 이 사람 그냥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얘기 좀 하게. 그래도 그러면 쓰나 주민들이 다 인연자질해서.
아, 그게 말이 되는 소리요? 아, 이장님도 평소에 조심성 많고 꼼꼼한 분이 아, 사업이 무슨 사업이요? 주민들한테 부담까지 주면서.
이렇게 안 하면은 우리 마을이 어려워져. 우리 사정을 잘 알고 있지 않나. 말이나 한번 가서 들어보세.
이장님이 뭐 일하는데 뭔 말 하신대?
아, 동네 양반들이 얼른 오시하는데 아줌마들이 오지도 않네.
아, 모여봐야 알겠지, 얘기해봐야.
순아 씨는?
뭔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 좋은 이야기가.
많이 오셨네?
어서 오쇼.
아, 죄송합니다.
자, 다들 모이셨구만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번에도 나왔던 얘기인데 오늘 주요 안건은 소득사업입니다. 소득사업을 다른 마을도 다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을도 소득사업을 한번 해보게 좋은 의견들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라고 뭐 못할 게 있겠습니까?
그럼 자부담은요? 우리 마을에 사업자금이 있기는 합니까? 돈을 어디서 모아서 사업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그건 마을과 주민들을 위한 거니까 주민들이 힘을 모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출향민들의 도움도 좀 받고요.
사업에 참여를 안 하거나 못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사업에 참여를 못하는 사람도 돈을 다 내라는 얘기입니까? 어떤 사업을 할지도 모르는 건데.
아니, 우리 마을을 살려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같이 모여서 좋은 방법을 찾아봐야지. 가만히 있어봐. 쌀 하니까 어릴 적에 우리가 누룽지 먹던 생각이 나는구만.
맞아, 맞아. 우리가 누룽지를 몇 년을 했는데.
맞아, 맞아. 우리 손주들도 누룽지를 사 먹는다고 하던데 그럼 우리도 누룽지를 만들어서 팔아볼까? 그거 괜찮겠네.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장님, 여기는 가공공장 짓기에 거리가 좀 먼 것 같은데요?
그나마 여기 마을 부지인데 좀 거리가 멀지?
예, 주민분들하고 같이 운영하려면은 마을하고도 가깝고 그리고 법적으로도 가능한 구역으로 해야 돼요.
이제 뭐 할지 겨우 정했는데 부지가 문제구만 이거.
아, 이장님, 그 마을회관 옆에 공터 거기 부지는 어떠세요? 거기도 좋은 것 같긴 한데. 근데 혹시 마을 자부담은 어떻게 준비됐을까요?
근데 자부담이 문제구먼.
이게 지금 우리 마을에서 배출한 1호 의사야. 전화 한번 해보세요.
아, 이 위원장님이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전화 거신 분이 누군진 몰라도 제가 돈을 왜 냅니까? 아, 참, 끊으세요.
아, 예, 됐어요. 저 지금 바빠요. 운전 중이에요.
이거 혹시 보이스피싱인가요? 끊으세요.
아니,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고 말 한 번도 안 내려갔어요. 갑자기 뭔 돈을 내라고 합니까? 예, 됐습니다. 끊으세요.
내가 자네 아버지하고 아주 절친한 친구인데 자네 그렇고 나오면 안 되지. 헤이.
그는 못된 놈이네.
이장님, 이장님, 위원장님.
네.
아이고, 기쁜 일이 있어요. 우리 하영이가 서울에서 하영이가 돈 500만 원을 마을에 기부한다네.
아이고, 고맙구만요. 이거. 예.
그놈이 겁나게 착한 놈이네.
다 컸는가 봐요.
위원장님, 일이 풀리려니 이렇게 잘 풀리네요.
그러게 말이요. 모두 센터 직원들과 우리 마을 사람들 덕이지요.
아들아, 한영이가 500만 원이나 어때야? 엄마가 창피하다.
아니 글쎄, 환영이가 서울에서 돈 1,000만 원이나 기부한다는데 우리 아들은 돈을 많이 번다는데 어쩌냐?
이장님, 위원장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게 다 주민들하고 센터에서 도와준 덕분이죠.
이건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낸 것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다 한번 해봅시다.
우리 위원장님도 마음고생 많이 하셨어. 우리 누룽지 판 돈으로 배에 기름칠 좀 합시다.
좋습니다.
누룽지가 그렇게 타면 안 되지.
아, 누룽지는 이렇게 까맣게 타는 게 더 맛있어.
적당히 타야 돼.
열심히 잘하시는구만.
두 분 싸우지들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여보세요. 엄마요. 잘 있었어? 명절 때 오냐 안 오냐? 강아지들 잘 있대야? 할머니 안 보고 싶대요? <laughs> 명절 때 돈 안 보내줘도 된다. 누룽지에서 요새 바빠. 돈 많이 벌어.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그때 보자. 끊어. 어.
아, 고맙구만요, 위원장님. 이번 추석에 손주들 용돈 줄 생각에 기쁘구만요.
다 이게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고생하셨습니다.